안녕하세요 여러분, 접니다. 여러분, 제가 제 영상을 이제 쭉 보는데 제 볼따구 영상이 좀 됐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블러셔. <laughs> 사실은 요즘에 제 블러셔 질문이 많아서 자주 쓰는 블러셔를 들고 왔어야 하는데 또 올영 세일이랑 겹쳐가지고 먼저 신상을 보여드릴게요. 야무지게 모아왔거든요. 올영 때 지른 제품도 있고 제가 또 고렴이 쇼핑도 틈틈이 하기 때문에 <laughs> 골드골드 보이시죠? 신상들 모아 모아 왔습니다. 끝까지 봐주세요. 갑시다. 페리페라 맑게 물든 선샤인 치크 네 가지 new 컬러 보여드릴게요. 이건 사실 하울 때 보여드리고 쇼츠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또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오늘 한번 같이 발라보려고 합니다. 이게 너무 핫해서 신상 블러셔인데 예약 배송까지 걸렸었더라고요. 가성비도 너무 좋고 이번에 컬러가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멀리서 봐도 가을 느낌으로 나와서 딱 요즘에 사고 싶은 컬러로 나온 게 코덕의 심장을 울리지 않았나. 제가 좋아하는 라떼 달달해. 제가 몇 번 써가지고 이 장미 음각이 많이 지워졌는데 누르면 들어가는 젤리 타입입니다. 맑게 물든 선샤인 젤리 타입으로 나오면 성공하기 너무 쉬워요. 너무 발색이 이렇게 맑게 잘 돼가지고 젤리 타입이 어려우셨던 분들도 쓰기 편하시고 일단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 구워진 라떼 같은 색감이거든요. 맑은 브라운빛으로 올라와가지고 너무 예쁘죠? 라떼 브라운 컬러이지만 탁기가 전혀 없이 너무 맑게 올라와요. 한 번에 발색이 엄청 진하게 되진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 세 번 정도 발라주는 걸 좋아해요. 또, 또 다른 제 favorite 컬러는 장미 멀멀해. 여기다가 얘도 진짜 예뻐요. 이 통에서는 약간 탁기 있어 보이는데 이렇게 볼에 올리면 오히려 얘는 되게 맑게 올라오거든요. 이런 느낌. 요즘 눈 가까이 블러셔 하는 거 좋아하는데 그렇게 쓰기 너무 예쁜 장미 컬러입니다. 기깔나요. 보송한 표현도 너무 예쁘죠? 저 그거 해보고 싶었어요. 젤리 타입으로 이 전에 두 가지 컬러가 있었잖아요. 비슷하다는 후기가 많아서 얘가 라떼였잖아요. 얘랑 비슷할 수도 있겠다. 아? 근데 웜 톤 컬러는 딱 봐도 비슷하지 않다. 라떼랑 이 반달은 완전 다른 컬러. 반달이 좀 더 붉은기가 많아요. 뮤트하고 붉은기 없는 얘가 더 제 스타일입니다. 이게 좀 논란이 있던데? 얘도 좀 다른데 많이? 딱 보기에도 다르긴 하거든요. 그래도 한번 얘는 발라보겠습니다. 이거는 모브 낭낭이랑 이게 진짜 인기가 많아서 쟁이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달방아 콩콩해. 오늘 베이스는 힌스 쿠션입니다. 제가 요즘에 피부가 조금 안 좋아져가지고 커버력 높은 쿠션을 써야지 블러셔가 맑게 올라올 것 같아서 커버력 높은 아이로 가져왔어요. 어우, 이 생리. 생리! 먼저 모브 낭낭해. 오늘 보여드릴 땐 좀 진하게 발색을 합니다. 이렇게. 이것도 예쁘죠? 모브 컬러도 제가 참 좋아하고 이런 가을에 더 땡기는 것 같아요, 모브는. 근데 얘도 역시나 되게 맑게 올라오지 않나요? 아, 그래서 달방아 콩콩해랑 비슷할 수가 있나? 달방아 콩콩해가 좀 더 흰기 있고 보랏빛이 많이 돌아 보여요. 어. 얘가 좀 더 뭔가 라벤더빛? 뮤트한 라벤더빛으로 올라오거든요, 저한테? 다르죠? 오, 근데 이것도 예쁘다. 음! 오! 달방아 콩콩해가 더 예쁜 것 같지? 달방아 콩콩해가 좀 얼굴에 얹었을 때 더 뮤트하네요. 좀 더 붉은기가 많은 모브빛으로 좀 핑크기도 보이고요. 여러분은 어느 쪽이 더 예쁜 것 같아요? 음!
저 달방아 콩콩이 어때요? 다릅니다. 확실히 달라요. 똑같지 않아요. 달방아 콩콩이가 좀 너무 뮤트하다, 너무 라벤더기 있고 좀 더 핑크기, 붉은기가 필요했다 하시면 이번에 나온 모브 낭낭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매력이 달라요. 다음은 투크 새틴 도화밤 십이 소프티 십삼 이노센트입니다. 투크 이 치크도 제가 다 드래곤볼을 하고 있는 치크인데 이번에 두 가지 컬러가 나왔는데 제형이 살짝 다르다고 하네요. 웜 톤 컬러인 소프티 컬러. 이게 좀 더 촉촉하게 광이 나게 나왔다고 하거든요. 어, 진짜 좀 더 촉촉한 광이 흐르는 것 같아요. 기존 제형보다. 손으로. 음! 속광스트네. 아! <laughs> 어! 웃을 때 보이세요, 여러분? 와, 근데 컬러감은 진짜 은은하게 발색되는데 이 물광인데요, 거의? 손으로 바르면 좀 자국이 잘 남아요. 지금도 자국이 좀 남는데 컬러를 좀 더 쌓고 싶으면 퍼프로 살살살 쌓아주세요. 얘는 백 퍼센트 머리카락이 긁히면 긁힌 자국 그대로 날 것 같은데요? 와, 광이 근데 너무 예쁘게 나온다. 카메라에선. 그죠? 완전 투명한 물먹 가득한, 물기 가득한 코랄. 이렇게. 오. 하이라이터가 필요 없겠는데요? 이거 쓰면? 좀 건조할 때 써줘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더울 때 쓰면 녹아 내려버릴 것 같아요. 제가 복숭 블러셔를 좋아하긴 하지만 이 이노센트 컬러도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이렇게 슉. 생각보다 컬러가 웜하지 않네요? 음! 완전 보라보라다. <laughs> 지금 양옆이. 어, 얘 보라끼가 진짜 상당하네. 와, 발색 보세요. 이런 느낌. 얘는 진짜 연보라. 다른 블러셔 베이스로 얹고 오묘하게 연보라끼를 넣고 싶다 할 때 살짝만 터치해도 얘가 충분히 뭔가 무드 체인지를 해줄 것 같아요. 어, 근데 저 <laughs> 오늘 왜 이렇게 이런 라벤더빛이 마음에 들죠? 솔직히 한 메이크업도 좀 뉴트럴하게 하려고 노력했지만 웜기가 많이 도는데 오늘 이 라벤더 아이들이 굉장히 예뻐 보이는데요? 어떤가요? 어, 광감 대박이다. 입생로랑 메이크미 블러쉬, 파우더 블러쉬 로즈 컬러입니다. 입생로랑 블러셔 신상 컬러가 두 가지가 나왔는데 이게 굉장히 비싸요. <laughs> 또 다른 컬러는 제가 많이 안 쓸 좀 붉은기가 많은 컬러여서 일단은 얘. 아, 케이스 컬러 미쳤다 여러분. 왜 이렇게 예뻐요? 어, 미쳤어. 이 컬러도 너무 제 스타일이어서 안 살 수가 없었어요. <laughs> 안녕. 우와. 이게 그 원래 있던 컬러의 그 수아브 어쩌고 그 컬러의 쿨 톤 버전이라고 나왔다고 하거든요. 뭔가 흰기 낭낭한 로즈빛. 어, 진짜 미쳤다. 제가 너무 잘 쓸 컬러라 이거는 사야 해 하면서 샀습니다. 어, 어떡하죠? 너무 예쁠 것 같죠? <laughs> 가루 날림이 엄청나요. 이렇게 제가 지금 살짝 광이 났는데 그걸 뽀송하게 잡아주고 어, 여러분. 로즈와 복숭아를 적당히 섞은 흰기 낭낭한 복숭아를 적당히 섞어버리면 이런 컬러가 나지 않을까. 쌓으면 붉은기가 살짝 올라오네요. 너무 쌓기보다는 적당히 쌓아주는 게 예쁠 것 같아요. 이 정도로. 오. 하, 사람이 갑자기 되게 생기가 있고 되게 상큼, 제 입으로 이런 말 하기 그렇지만 좀 상큼해지게 되는 그런 로즈빛 같아요. 요정, 그러니까 요정 같은 로즈, 제가 요정이라는 게 아니라 이렇게. 와우. 사실 이것도 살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살까 말까 왜 고민한겨? 아, 너무 예쁘잖아. 뭔가 그 하얀 껍질을 갖고 있는 복숭아도 생각이 나면서 무드는 또 장밋빛이야.
제가 너무 좋아하는 그런 데일리로도 너무 쓰기 좋은 컬러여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고렴이는 좀 자주 쓰고 싶기 때문에 어디에도 붙을 그런 컬러를 좋아하는데 이건 진짜 아무 메이크업에나 다 붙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 한 브라운 메이크업, 뭐 핑크, 코랄 이런 거에 다 붙을 것 같아요. 오, 너무 예쁜데요? 성공! 나스 더 멀티플 비헤이브 오르가즘 크레이브 섹스 어필입니다. 제가 막 성인이 됐을 때 명품 화장품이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 너무 궁금하고 그래서 처음으로 구매했던 화장품이 나스의 멀티플 이 리뉴얼 전 버전이었거든요. 근데 이게 이번에 리뉴얼을 한다고 해서 뭔가 그때 생각이 나기도 하고 이번에 리뉴얼된 버전이 평도 좋고 컬러도 너무 예뻐 보여서 제 마음에 쏙 든 세 가지 컬러를 한번 get했습니다. 제가 제일 갖고 싶었던 건 비헤이브 컬러인데요. 컬러는 파우더 블러쉬로도 이미 유명하고 리퀴드 블러셔로도 진짜 예뻐요. 근데 제형마다 컬러가 다 다른 느낌이에요. 전 무조건 이런 아이들은 바로 갖다 대지 않고 퍼프에 까질까봐 이렇게 퍼프에 예쁘죠? 아, 이거 진짜 예뻐요. 딱 제가 고른 세 가지 컬러가 제가 딱 좋아하는 그런 미지근한 무드? 얘는 미지근한 피치 브라운빛이 적당히 구워진 느낌이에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 이거 테스트해보고 바로 사지 못했어요. 좀 비싸니까. 근데 집에 오니까 자꾸 아른아른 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샀습니다. 어우, 어우, 너무 좋아요. 붉은기가 좀 있기 때문에 얘는 한여름에 쓰면 좀 더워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제 또 가을이 다가오잖아요. 가을에는 기깔날 그런 구운 피치깔이에요. 어우, 너무 예쁘죠? 잘 샀다. 근데 생각보다 이 멀티플 너무 바르기 쉽네요. 마무리감도 되게 보송하고 지금 제가 별로 터치를 안 했는데 컬러 발색도 너무 잘 되는데요? 다음은 섹스어필 발라보겠습니다. 섹스어필 컬러도 굉장히 인기가 많잖아요. 근데 얘도 마찬가지로 나오는 제형마다 컬러가 다 다르게 느껴집니다. 저만 그래요? 컬러가 다 다른 것 같아. <gasps> Oh my god. 제가 너무 좋아할 살구와 복숭아를 합친 것 같은데요? 얘도 진짜 전 솔직히 이 본통 컬러만 보고 별로 발색이 안 될 줄 알았는데 발색이 진짜 기깔나게 잘 되는데요? 멀티플은 확실히 마무리감이 보송해요. 그죠? 오! 얘는 좀 더 노란기 있는 살구빛이 많이 보이게 발색이 되네요. 이렇게 붉은 치크를 많이 안 즐기시는 분들은 이 섹스어필로 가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예뻐! 와! 사실 두 가지 컬러만 발라보려고 했는데 너무 예뻐서 오르가즘 크레이브도 발라보겠습니다. 오르가즘 하면 아시죠, 여러분? 핑크와 이 골드펄의 조합이잖아요. 보이시죠? <laughs> 와와와. 왜 근데 크레이브가 붙었을까요? 제가 이쪽에는 살짝 연하게만 발색해볼게요. 파우더 블러셔의 금펄보다 입자가 좀 더 자잘한 골드펄이 있습니다. 차분한 핑크 베이스는 파우더 블러셔랑 비슷한데 파우더 블러셔보다 확실히 더 맑게 올라오죠. 어, 좋잖아. 아, 이게 또 이렇게 움직이면서 금펄이 자잘자잘하게 빛나는 그런 맛이 있거든요. 여긴 좀 더 진하게 가볼게요. 한 겹 이렇게 쌓아주고 한 번 더. 어, 이거는 좀 세게 가주는 게 전 더 예쁜 것 같아요. 핑크빛이 좀 더 올라오는 게 제 스타일. 와, 얘는 좀 은은한 고급미가 있고 베이스의 핑크빛보다 금펄이 좀 더 차르르 빛날 수 있게 연출되는 것 같고 요건 딱 보기에도 베이스 컬러, 핑크 컬러부터 눈에 확 들어오는 느낌. 그래서 얘는 자세히 들여다보면 금펄이 이제 빛나는. 둘 다 예쁘다 근데. 아, 이거 바른 김에 그거랑 비교해봐야겠다 여러분. 브이디엘 치크 스테인 블러셔 모모피치 빈티지 로즈 컬러입니다. 이것도 제가 쇼츠로 보여드렸는데 반응이 좋고 궁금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아가지고 한 번 더 발라볼게요. 특히 이 모모피치가 제가 딱 봤을 때는 오르가즘이랑 너무 비슷했거든요. 이렇게 딱 보기에도 엄청 차르르한 금펄이 화려해 보이죠? 와, 발랐을 때 이 금펄이 더 빛나게 발색이 된단 말이죠? 제가 생각하는 피치보다는 좀 더 핑크기가 많았어요. 파우더 블러셔의 느낌이 비슷하거든요? 근데 얘가 훨씬 더 그 금펄의 입자가 큽니다. 펄 블러셔예요, 그냥. 일본 컬러들, 일본 제품들이 이런 펄 느낌과 쉬머 블러셔 느낌이 나는 아이들이 많더라고요. 오! 금펄이 화려하죠, 여기 엄청. 비교를 하는 김에 핫한 비교템 이 두 가지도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웨이크메이크 쉐이킹 블러 치크 다섯 가지 컬러입니다. 웨이크메이크 신상 치크가 이 중국 치크랑 똑같이 나와가지고 저도 이거를 쓰고 있던 사람으로서 궁금하더라고요. 근데 다른 점이 있다면 팁 자체에 웨이크메이크 제형은 엄청 흠뻑 적셔져 있진 않거든요. 얘는 별로 이렇게 적셔져 있는 느낌이 안 드는데 A, 이거 어떻게 읽죠? 근데 에이지디케이? 중국 치크는 이렇게 흠뻑 적셔져 있어요. 이렇게. 중국 치크는 이렇게 갖다 대도 벗겨진다는 느낌이 좀 덜해요. 얘가 흠뻑 적셔 있어서. 톤 다운된 뮤트한 핑크빛이어서 피그티 컬러. 얘는 좀 베이스를 좀 건드리면서 발라야 하는 느낌? 여기는 좀 베이스를 건드렸어요. 여기가 살짝 밀려있는데 얘는 베이스보다 그 겉에 살짝 발린 느낌이 강합니다. 제가 방금 말을 했더니 약간 픽싱이 됐네요. 이렇게 발리고 웨메가 좀 덜 촉촉해가지고 좀 더 빨리 마른 느낌입니다. 약간 자국이 있어요. 웨메 거 저는 이렇게 흔들면 듬뿍 나올 줄 알았는데 흔들어도 그렇게 듬뿍 적셔지진 않더라고요. 까면은 더 잘 나온다고 하는데 굳이 그러고 싶지 않아가지고. 근데 또 이건 중국 치크라는 그 리스크가 있잖아요. 중국에서 건너온 물건 쓰고 싶지 않으신 분들도 있고 번거롭게 직구하는 거 원치 않는데 이런 스펀지 치크 궁금했다 하시는 분들은 한 컬러쯤은 사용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웨메 컬러도 예쁘더라고요. 뽀용한 느낌으로. 이 중국 치크가 제 기억으로는 이 광이 또 오래가진 않거든요. 금방 뽀송해져요. 다른 듯 비슷한데 외관은 똑같은. 좀 밝은 컬러 두 가지를 발라볼게요. 먼저 플러시 컬러. 여러 번 터치하면 이렇게 베이스가 까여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밀지 말고 톡톡톡 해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까졌다 베이스. 베이스랑 잘 섞이게. 이 컬러는 많이 티가 안 나네요. 조금 더 얹어봅시다. 많이 <laughs> 얹었네. 이게 흰기가 낭낭한 살짝의 핑크기만 주는. 음! 쌓으니까 라이트한 핑크빛이 또 예뻐 보이네요. 스키즈 컬러. 얘는 쓸지 말고 이렇게 톡톡톡 해야겠다. 그죠? 쓸면 아까처럼 베이스가 까질 것 같아요. 쓸면.
오, 이런 뽀용 복숭아. 와, 이거 예쁘다. 스퀴즈 컬러 예쁜데요? 블러셔 은은하게 하시는 분들 있죠? 딱 좋아하실 되게 밀키하고 뽀용한 한 듯 만 듯한 복숭아 느낌이 납니다. 스퀴즈 한 번 더. 아우, 근데 터치할수록 베이스가 좀 까져요. 이렇게. 근데 이 제형은 좀 터치가 적게 들어가야 더 예쁠 것 같아서 저는 이렇게 라이트하고 뽀용한 컬러보다는 포인트로 살짝만 발라줄 수 있는 그런 컬러를 더 잘 사용할 것 같아요. fresh한 에그라이크 크림 블러쉬 구 호, 십 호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기획 세트로 나왔어요. 제가 붉은 치크 별로 안 좋아한다 했잖아요. 그래서 고민을 했는데 이 에그라이크 <laughs> 블러셔도 제가 드래곤볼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구매했습니다. 이런 파우치랑 같이 오네요. 퍼프는 안 오네? 이번 new 컬러 두 가지가 굉장히 붉게 나왔더라고요. 뭔가 여름을 겨냥해도 됐을 것 같은데 가을이 돼가고 있는 시즌에 나와서 놀랐고 이것도 제형이 살짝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리치 컬러 먼저 발라볼게요. 조금 무서운데? 음! 음! 어, 무서운 거에 비해 발색은 굉장히 투명합니다. 컬러는 좀 형광기 있어 보였어요, 오히려. 발색이 되게 투명하네? 대신 얘도 광감이 엄청난다. 투크의 광감보다 좀 더 딱 달라붙는 밀착된 광감이 납니다. 볼에 붙였을 때 좀 더 쫀득한 느낌. 컬러 예쁜데요, 여러분? 근데 이 본통은 왜 이러지? 와, 본통보다 이 올렸을 때 핑크 컬러가 더 예쁜데요? 근데 얘도 진짜 광이 화려하긴 하다요. 광이 진짜 셉니다. 사실 이게 붉어도 제가 산 게 제가 요즘 이렇게 코를 넘어가서 블러셔를 해주는 걸 좋아해서 그럴 때 쓰려고 샀는데 그러기엔 또 광이 너무 세네요. 반대에는 베리 컬러. 와, 얘는 또 컬러감이 되게 세네? 어머, 세상에. 얘는 진짜 살짝만 발라야겠다. 이렇게만. 오! 말간 베리 레드 컬러. 이거 예쁘다. 이런 말간 느낌. 근데 이거 진짜 여름에, 이 채도는 여름인데, 그죠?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숙취 느낌 아시죠? 딱 그 느낌이에요. 음, 광이 미쳤다. 이건 과즙도 아니라 꿀과즙, 꿀사과, 꿀베리 이런 느낌이에요. 반짝반짝. 다음은 에이오유 매트바, 듀이바 새로운 컬러 여섯 가지 보여드릴게요. 에이오유의 이 바 시리즈 이게 진짜 꿀템인 거 아시나요? 크기가 작아가지고 휴대하기도 좋고 입술이랑 볼 다 바르기 너무 좋은데 제가 요즘에 입술에 꼭 바르는 게 이 지우개 바거든요. 얘는 딱 음영 컬러로 나와서 제가 좋아하는 음영 라이너처럼 쓰기 너무 좋은 그런 컬러에 제형도 밀착력 있게 딱 붙어가지고 입술에 쓰기 너무 좋아요. 먼저 촉촉바 중에 구운 바 발라볼게요. 이렇게. 오, 촉촉바라 광감이 있습니다. <laughs> 예쁜데요? 오, 생각보다 광감이 꽤 있죠? 음! 아, 이거 너무 예뻐. 진짜 구워진 땅콩 같은 컬러예요. 컬러감이 막 그렇게 붉게 세게 올라오지 않습니다. 딱 적당하게 올라와요. 번들거린다는 느낌보다는 좀 티나게 쓸 수 있는 광의 정도? 사실 저는 매트바를 더 요즘 잘 쓰고 있긴 해가지고 매트바에서는 멀멀바, 멀멀이라는 단어를 제가 너무 좋아하는데 이렇게 봤을 땐 붉은기가 많아 보이지만 터트려주면 괜찮아요. 뮤트함이 더 올라와요.
이렇게. 오! 예쁘죠잉? 이런 느낌. 미지근함 속에 은근 붉은기가 좀 있어요. 이렇게. 여러분은 어느 쪽이 더 취향이신가요? 전 둘 다 너무 예쁜데요, 여러분? 뭔가 얘는 조금 더 깔끔하게 되게 피부가 좋아 보이고 이 매트바이 느낌은 싹 정리된 느낌, 차분한 느낌이에요. 오. 다음은 릴리바이레드 러브빔 치크 무스 전 컬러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 릴리바이레드 이 증정으로 항상 오는 똥실밤? 이걸 진짜 잘 써가지고 아, 왜 이런 타입으로는 본품이 안 나오나 했는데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얘는 무스로 나왔어요. 무슨 컬러 발라볼까요? 먼저 살구 무스, 무화과 무스 이렇게 두 가지. 저도 오늘 처음 써봅니다. 얘는 살구 무스예요. 이번에 새로 나온 라인이어서 웜 쿨이 적당히 반반 잘 나온 것 같아요. 얘도 진짜 맑게 발색된다. 텁텁함이 없네. 음! 괜찮은데요? 제형이 두껍지 않아요, 올라갈 때. 오! 예쁘다. 그냥 살구 아니고 약간 구워진 살구인데 발색이 뽀용하고 오! 약간 흰기 있게 올라가요. 오. 제 취향. 이 정도가 딱 예쁜 것 같아요. 제형이 진짜 무스같이 쫀득하게 올라가요. 만져보면 살짝 푸딩팟을 얇게 이렇게 볶음밥을 얇게 이렇게 하듯이 있죠. <laughs> 푸딩팟을 얇게 저며놓은 다음에 슬쩍슬쩍 건들면서 무시한 질감이 올라오면서 발리는 느낌입니다. 제가 지금 손에 진짜 많이 덜어냈거든요. 근데도 딱 이 정도의 컬러감. 한 번에 컬러가 와장창 올라가진 않습니다. 다음은 무화과 무스. 얘가 조금 더 붉은기가 있어 보여요. 가을에 쓰기 딱 좋을 것 같죠? 어, 역시 조금 더 붉은기가 올라옵니다. 오! 음, 어, 이게, 이게 제 스타일, 이게 제 스타일. 구워진 무화과빛이어서 이 구움과 동시에 약간 더 붉어진. 은근히 이 볼을 블러 표현해주는 게 예쁘네요. 뽀송하게 감싸버려. 조금 더 브릭과 이런 붉은기를 사랑하신다면 무화과 무스를 추천하고, 나는 너무 붉은 건 싫고 좀 얇게 발랐을 때 적당히 올라오는 그런 살구살구, 복숭살구가 좋다 하시면 살구 무스가 더 마음에 드실 것 같아요. 쿨 컬러 가봅시다. 타로 무스. 푸딩팟을 압축시켜놓은 느낌이에요. <gasps> 와우! 제가 너무 좋아. <laughs> 이거 안 좋아하는 게 어딨냐고 하셨는데 이거, 이거 진짜 타로 하면은 좀 더 뽀용한 라벤더빛도 생각날 수도 있는데 얘는 완전 말라 비틀어진 너무 잘 구워진 포도를 구우셨어요. 근데 진짜 한우 에이뿔처럼 잘 구우신 게 안성재 셰프님이 구운 것 같이 <laughs> 예쁩니다. 어, 기깔난데? 오, 씨, 이거 쿨 컬러도 예쁜데요? 제가 이거 컬러를 다 이제 까보면서 봤을 땐 뽀용 느낌보다는 좀 구워진, 이제 아무래도 날씨도 있으니까 차분한 컬러들이 많네요. 체리 무스. 이게 그래도 좀 채도가 있을 것 같아서 음! 이 정도? 얘가 오히려 좀 더 타로 같고 말려진 포도인데 전 이거 체리보다는 라벤더가 살짝 보이는 뽀용 핑크가 구워진 느낌이에요. 어, 얘도 예뻐요. 근데 얘가 좀 데일리로 쓰기 좋을 것 같아요. 구워진 컬러를 사랑하신다면 이 치크 라인 꼭 한번 봐주세요. 예쁜디요? 여러분 이렇게 오늘도 꽤 많은 블러셔를 발라봤습니다. 볼이 얼얼한데요. 어떻게 궁금하신 블러셔가 있으셨나요? 있으셨다면 어떤 제품인지 댓글로도 많이 알려주시고 더 궁금하신 제품, 제가 메이크업에 사용했으면 좋겠다, 리뷰가 필요하다 하시는 제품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앞으로의 계절의 컬러들을 더 사랑해가지고 앞으로도 많은 색조 보여드릴게요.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여러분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